줄 거야. 이게 기출 분석이 안 된 상태에서 가면은 아이디어는 다 거기서밖에 나올 게 없는데, 그치? 그러니까 남은 기간 동안에 다시 너희가 본인이 했든 또 수업으로 하든 간에 반복적인 부분은 결코 우리가 지나침이 없어. 해야 돼. 그래서 이 문제에서도 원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원의 일부 부채꼴 또는 원의 일부 사분면, 아, 사분원. 그러니까 원에 관련된 게 나오면 반드시 중심하고 반지름 체크하셔야 돼. 그치? 그러면은 이 원에 대해서는, 사분원에 대해서는 중심이 여기 있고 이 사분원에 대해서는 중심이 여기 있는 거잖아. 그치? 그럼 반지름이 얘도 반지름이고 얘도 반지름이고 얘도 반지름이고 얘도 반지름이야. 당장은, 그쵸? 표면적으로는. 자, 그럼 여러분들이 어, 문제에서 얘를 못 찾아서 질문하는 경우보다는 얘랑 얘랑 면적 같잖아요. 여기에 뭐를 내접시킨 요 직사각형에서 요 큰 직사각형과의 닮음, 직접적인 도형 간의 닮음을 찾는 일은 거의 드물지. 그치? 그러니까 그것을 포함한 이웃한, 아, 그 주변에 있는 도형들 간의 닮음을 찾을 때 그때 조금 힘들었을 거야. 자, 그러면은 제가 일단 요 면적 구하는 거에 대한 설명을 빨리 자, 진행하면은 요거 도형 이름이 <clears throat> 아이고, 요 부채꼴이잖아요. 사분원이지. 자, 그 면적에서 요 직각 일이면 삼각형 면적 빼면 요 활꼴 면적 나오고 그걸 몇 배? 두 배 하면 되는 거야. 이건 너희가 쓸 수 있어. 자, 일단 저는 요거만 좀 봐주, 봐드릴게. 자, 이 점 원에 있는 점이지. 이걸 안 그으면 섭하지. 이것도 반지름 얼마야? 일이란 말이야. 그리고 이미 이 큰 직사각형과 작은 직사각형은 닮음이라고 그랬어. 그치? 그러면은 닮은 비율이기 전에 변과 변 사이의 길이의 비율을 정한다면 여기가 x면 여긴 이엑스야. 우리 또 알잖아. 세울 때 여기 x 세워서 여기 이분의 x 틀린 건 아니지. 분수 나오면 우리한테 불리해 유리해? 불리해. 그러니까 굳이 그렇게 가지 말고 정수로 세워. 어차피 일 대 이기도 했지만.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뭘 얘기할 거냐? 보시면은 얘가 직각 일인변 삼각형입니다. 얘도 x야. 맞죠? 그리고 방금 우리가 설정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얼마라고요? 얘가 이엑스야. 그럼 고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얼마야? 전체 길이 여기가 얼마였었지? 어, 이였지? 이에서 몇 x? 삼 엑스 빼면 돼. 그리고 이 선분이 얘랑 평행이고 길이가 같죠. 마지막에 여기 부분, 어디 부분이냐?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는 요 길이가 x였잖아. 여기도 x지? 그럼 여기는 얼마야?
일 마이너스
일마 x지. 그래서 요 직각삼각형 갖고 피타고라스 정리 쓰시면 x 너희가 찾아줘.
됐어? 음. 그러니까 기출에 다 답이 있어. 그러니까 물론 이것도 다 기출이야. 그러니까 내 말은 너희가 앞으로 봐야 되는 모의고사나 그 다음에 수능까지 갔을 때 기출에서 얻어진 정보, 도형에 대한 관련된 정보들은 수도 없이 여기서 계속 반복적으로 연습하고 있어. 이따가 아마 프린트에서 나오는 거 원하고 부채꼴 그 관에서 뭐 원이 그려지고 뭐 내접돼 있고 뻔한 뻔한 문제들 이제 반복적으로 연습시킬 거니까 제발 반복해주세요. 자, 계산 없이 요 정도만 식 설정하고 넘어가 드립니다. 알겠지? 자, 십구 번 이렇게 정리하시고요. 자, 이제 미분.